오늘은 굿즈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이쪽은 얼마 전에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에서 산 굿즈들이고, 이쪽은 온라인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한 상품입니다. 먼저 오프라인 굿즈부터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이것부터 열어볼게요. 팝업 스토어 관련 정보들이 적혀있는 이런 팜플렛 한 장이 들어있고요. QR코드 한 장 들어있고요. 이거는 팝업 스토어 티켓인데 아마 회차별로 디자인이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회차 때 갔기 때문에 블랙스완으로 된 디자인의 이렇게 티켓 한 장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팔찌. 지난번 팝업 스토어 영상을 보니까 분홍색으로 된 이렇게 똑같은 디자인의 팔찌를 받으셨더라고요. 다음은 5만원 이상 구매한 사람에 한해서 이벤트로 뽑기를 할 수 있었어요. 저도 하나 뽑아봤습니다. 과연, 이거 원래 두 개 들어있는 건가? 뭐지? 왜 두 개 있지? 하나는 이렇게 생긴 배지가 나왔고요. 와, 예쁘다. 이렇게 생긴 배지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는 이 펜을 하나 샀는데요. 이게 아마 1차 때는 없었던 상품이에요. 2차 때 새롭게 나온 제품이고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로고가 이렇게 있고 여기 밑에 DS라고 쓰여져 있고요. 뒷면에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라고 작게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 길이는 손 한 뼘보다 조금 더 긴 사이즈예요. 그렇게 굵지도 얇지도 않은 정도의 굵기의 펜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펜이 무게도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쓸 때도 손목이나 손가락 아프지 않게 잘 써질 것 같고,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저는.
필카, 필름 카메라를 샀는데요. 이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1차 한정 상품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2차 첫날에 갔을 때도 이게 상품 진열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필름 카메라 한 번쯤 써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종이 포장지로 카메라가 감싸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실 필름 카메라를 어떻게 쓰는 건지 몰라요. 이게 어떻게 작동이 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잘 모르는데 일단 그거는 한번 설명서를 읽어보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to use 해서 세 줄이 나와 있긴 한데 <laughs> 그냥 셔터를 누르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여기 위에 찍을 수 있는 남은 사진 수가 표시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36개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36장을 찍을 수 있는 필름 카메라인 것 같고 36장을 모두 다 찍고 나면 다시 쓸 수 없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열어볼 건 막대사탕. 이거 진짜 이쁘기도 이쁘고 맛도 너무 궁금해서 사봤는데 우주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영양 정보를 보니까 나트륨 0%,
당류 0%, 지방 0%, 콜레스테롤 0%, 단백질 0%.
탄수화물만 8% 들어있는데요. 괜찮은데? 이거 그리고 유효기간 있는데 2021년 10월 12일까지라고 합니다. 아마 얘가 블루베리 맛이고 얘가 레몬 맛일 것 같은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하나를 더 산 이유는 이거 먹고 나면 <laughs> 없어지니까 이거는 아무래도 소장용으로 하나 갖고 있자 해서 이렇게 저는 두 개를 샀고, 마지막으로 텀블러를 샀는데요. 텀블러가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하나는 투명색, 하나는 불투명색으로 있었는데 저는 불투명색 텀블러로 샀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파란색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이 돼서 투명색보다는 이렇게 불투명 파란색 텀블러를 선택했고, 앞에는 이 로고 패턴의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로고 하나 크게 들어가 있고, 뒤에는 이렇게 멤버들 글씨체로 되어 있는 로고와 함께 멤버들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빨대 꽂아서 먹을 수 있고, 여기는 입으로 마실 수 있는 부분이고, 사이즈는 이 정도로 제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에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재활용이 가능한 용기다 보니까 실용적이고 편리할 것 같아요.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위아래 모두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이게 돌려서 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돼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쇼핑백은 현장에서 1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마 상품을 구매한 사람에 한해서 이 쇼핑백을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온라인 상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이렇게 5가지 상품을 온라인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먼저 이거는 케이블 보호캡인데요. 핸드폰 충전기 선이나 노트북 충전기 선 휘어지는 부분, 그 부분에 이 보호캡을 씌워놓으면은 휘어지더라도 벗겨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서 저는 하나 사봤어요. 멤버별로 7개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V 걸로 하나 샀습니다. 위에는 로고 버전, 밑에는 멤버들 활동명 버전으로 두 개가 이렇게 한 세트로 옵니다. 재질은 고무 재질이고요. 좀 유연한 재질이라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온 컨셉의 스티커를 샀는데 지퍼백에 담아서 오기 때문에 보관하기도 편할 것 같고, 지퍼백에도 온 이렇게 쓰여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스타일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솔직히 말하면 약간 가격 때문에 조금 고민을 사실 했었어요. 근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살 수밖에 <laughs> 없었습니다. 그 다음은 sticky note. 이것도 ON 컨셉의 굿즈고 앞면, 뒷면은 그냥 요 새 그림, 이 부분에도 ON 이렇게 쓰여져 있고 Bring the Pain 글씨 써져 있고 안쪽에 이쪽에 이제 sticky note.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 그냥 손바닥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파우치는 정말 필요해서 샀는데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한 세트로 같이 들어있고요. 큰 거는 손바닥 2개 정도 사이즈. 여기 보면은 연결 부분이 이렇게 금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 끈에는 이렇게 ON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안에 보면은 이렇게 지퍼도 굉장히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재질도 저는 약간 이런 천 재질의 파우치를 가지고 싶었어가지고 작은 거는 이 지퍼 자체에 이렇게 ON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내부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 sticky note랑 비슷한 정도 사이즈인데 살짝 얘가 조금 더 크고 립밤이나 틴트 아니면 에어팟 이런 거 작은 것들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다니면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아이보리색이라서 잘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아무튼 마지막으로 저는 필통을 샀는데 이 지퍼 부분은 아까 이 큰 파우치랑 똑같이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나온 그림은 여기 작은 파우치에 디자인된 이 그림이랑 똑같은 그림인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파우치는 되게 선명하게 이 그림이 잘 나왔는데 이 필통 같은 경우에는 프린팅이 약하게 나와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그 부분 빼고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위버스 샵에서 보니까 이 필통이랑 케이블 보호캡, 이 sticky note, 요 스티커 이 네 가지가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12월 달에 예약 판매 중이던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전반적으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온라인, 오프라인 제가 구매한 굿즈들은 매우 만족스럽다는 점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